이름은 모르지만 우리 신랑이 가끔 해주는 요리예요. 정말 맛있거든요. 1박 2일 오시면 드실 수 있어요.
다 넣어야 되겠다.
예, 아끼지 말고 다 드세요.
네, 다 넣어야 되겠다.
우와, 오늘도 우리 신랑이 차려준 밥상.
이날 저녁도 우리 신랑이 이 음식을 해놓고 저희에게 먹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시간이에요.
응? 아버지가 밥 차렸어요.
네, 이게 이 빵이지? 이게 호밀빵에다 이렇게 만든 거를 여기 샐러드 해서 이렇게 넣고서 먹으면 맛있어요. 이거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와, 엄청 맛있겠다, 이거.
이게 건강식이고 영양식인데 별로 비싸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이거 고기 비쌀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뭐 30만 원 정도.
<laughs> 이거 근데 계속 해줘서 재료가 조금씩 바뀌고는 있는데, 그래도 계속 해주네요.
그래서 한 끼 먹기.
부자신가 보다.
얼마 안 돼요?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보통 이제 3,500원?
떡볶이보다 싸네. 맛있게 먹겠습니다.